안녕하세요, Horror 김효종입니다. 이번 영상은 팀게임 대회용 tier list입니다. 이번 Invitational 시즌2 대회 기준으로 작성을 하였고 언급이 없는 캐릭터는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바로 시작하죠. 먼저 S tier, 탑 알렌, 희소만, 정글 동방경, 미드 견희, 마이, 원딜 공솔리, 손상향, 서포트 돌린, 대교입니다. 알렌, 이번 대회에서도 증명을 해냈죠. 라인전도 강한 편이고 질주를 통해 상대방 딜러진 진입이 워낙 좋은 캐릭터입니다. 희소만, 잘하는 사람 그리고 잘하는 팀 한정 S tier입니다. 자신이 못하거나 팀이 각을 못 잡아주면 그냥 tier 마음 같아선 한 B 정도로 내려버리고 싶은데 좋긴 하고 중국 리그 기준에선 승률이 70%까지 나오는 사기 캐릭터이긴 합니다. 동방경, 이번 대회에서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높이 올라갈수록 밴 픽률이 올라갔습니다. 즉 숙련도가 있다면 좋지만 숙련도가 낮다면 사용하지 못하는 캐릭터입니다. 견희, 이번 대회 승률 1위 75%라는 말도 안 되는 승률을 가지고 있고 팀을 받쳐주는 역할로 돈을 먹지 않아도 라인 클리어와 상대방 견제가 좋아서 딜량 1등까지 가능한 국밥 미드 라이너입니다. 마이, 초반 라인 주도권과 그 주도권을 사이드에 나눠주는 역할까지 굉장히 좋은 미드이지만 국밥이라기엔 상대방 딜러진을 노리거나 한 번에 여러 명에게 CC를 넣어주는 순간 판단이 좋아야 하는 피지컬 캐릭터입니다. 공솔리, 이동기도 좋고 잘 큰다면 혼자서 상대방 캐릭터를 녹이고 빠져나오는 능력도 있어서 원딜 중엔 가장 tier가 높은 캐릭터입니다. 밴율은 물론이고 풀린다면 블루 1pick으로도 가져오는 픽입니다. 손상향, 손상향 키우기로 명세은을 붙여서 써도 좋고 무난한 이동기와 좋은 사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돌린, 이번 대회 유일 밴 픽률 100%입니다. 돌린의 힘을 보고 싶으면 이번 대회 결승을 보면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궁극기로 팀원의 주요 캐릭터 궁극기 쿨 타임을 돌려주면서 한타 상황 자체를 바꿔버립니다. 대교 역시 이번 대회 결승 1, 2세트를 보면 느껴질 텐데 집을 보내고 팀원을 부르는 스킬이 있다 보니 대교 운영을 잘하는 팀은 정말 까다롭고 변수도 많습니다. A tier, 탑 달마, 광철, 손책, 샬롯, 정글의 루나, 카이, 하우돈, 헤이노, 미드 왕소군 원거리 딜러, 마르코폴로 적인걸, 서포터의 명세은, 묵자, 손빈, 연파, 장비입니다. 달마, 의외성 넘버원입니다. 캐릭터 순간 진입을 통해 상대방 여럿을 넉백과 스턴, 거기다 녹이는 딜까지 갖추고 있어서 까다롭습니다. 대교를 가지고 있는 팀에선 무조건 밴을 합니다. 광철, 여전히 top 국밥 캐릭터고 초반부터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정글 주도권을 가지고 상대방을 괴롭히는 조합일 때 사용합니다. 손책, 세 판뿐이지만 승률은 100%입니다. 라인전 자체도 캐릭터 자체 성능이 좋기 때문에 힘이 강한 편이고 궁을 통해 그 어떤 영웅보다 합류가 좋습니다. 샬롯, 사이드에서의 힘이 워낙 강한 캐릭터입니다. 4렙부터 힘이 확실히 강해지고 이동기도 좋기 때문에 상대방을 파고드는 능력도 좋습니다. 루나, 경과 마찬가지로 피지컬 캐릭터입니다. 카이, 국밥 탱정글러로 궁극기가 고정피해 감소이기 때문에 초반 싸움에서 절대 안 진다는 생각으로 공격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하우돈, 국밥 탱정글 마찬가지입니다. 팀에 탱이 없네? 그냥 뽑으면 됩니다. 캐릭터 스탯이 좋아서 싸움에 유리합니다. 헤이노, 탱정글 상대로 좋은 정글러입니다. 상대의 정글이 탱커라면 아무리 앞에 나가서 상대방 정글에서 놀아도 죽지 않고 궁으로 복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왕소군, 딱 견이의 하위 티어입니다. 왕소군을 밴하거나 픽하는 경우는 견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르코폴로, 팀이 돌진 조합일 때 잘 어울리는 원거리 딜러로 들이박는 원딜이다 보니 야리아나 장비와 같이 조합에서 살리는 편입니다. 적인걸, 대회에선 역시 2번 스킬로 상대 CC를 푸는 역할을 하는 게 정말 큰 장점으로 작용한 원딜입니다. 명세은 손상향 1항만 사용합니다. 묵자, 크게 한쪽 특화보다는 원거리 스턴과 각을 잡고 궁으로 인파이팅 가능한 무난한 서포터입니다. 손빈, 팀의 템포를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고 궁을 통한 견제도 좋은 서폿입니다. 연파, 국밥 탱로머인데 장점은 CC 능력이 워낙 좋아서 돌진 조합 때는 연파가 장비보다 좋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장비, 국밥 탱로머 승률도 21판에 66%라는 굉장히 높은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팀을 지키는 역할뿐만 아니라 궁으로 initiating과 상대방을 밀어내는 능력도 좋고 무엇보다 다른 서폿보다 더 과감히 시야를 뚫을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그럼에도 A tier인 건 돌린과 대교만큼 게임을 박살내는 능력은 없기 때문입니다. B tier, jungler 베그모, 몽기, 양옥환, 람, 미드, 안젤라, 간장막야, 상관하나, 서포트 야리아. 베그모는 초반 템포를 빠르게 잡는 정글러로 초반부터 강한 라이너들과 조합해서 상대방을 괴롭히러 들어가야 하는데 못 들어가면 자연스레 썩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몽기, 궁을 통해 진입이 쉬워서 상대방 딜러가 뚜벅이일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초반 싸움도 꽤 강한 편입니다. 양옥한, 탱 양옥한으로 돌린과 함께 조합해서 사용한다면 좋고 상대방을 빨아들여서 궁극기로 회복하며 싸우는 지속력이 좋은 정글러입니다. 랭크에서 쓰다가는 답답해서 돌아갈 수 있으니 랭크에선 사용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람, 한 번도 안 나오다가 대회 결승에서 사용했습니다. 잘 큰다면 좋은 피지컬 정글러입니다. 안젤라, 딜링 자체가 워낙 세기 때문에 팀에 후예가 있다거나 CC가 많다면 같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간장막야, 뭔가 미드들이 다 밴됐을 때 할 거 없네 하고 뽑는 픽이고 원래 캐릭터 컨셉 자체가 원거리 극딜러이기 때문에 숙련도에 따라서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상관하나, 돌린과 함께 사용하는 모습이 많이 보였는데 궁극기를 두 번 사용해서 다이브를 정말 쉽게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야리아, 마르코폴로 전용 로머이고 공솔리와도 가끔 사용합니다. 들이박는 원거리 딜러를 케어하는 데 좋습니다. C등급 탑의 관우, 정글 무사시, 나타, 아타, 원딜 가라, 이원방 후예, 노부자, 서폿의 채문이, 관우. 보통 알렌 카운터로 사용하고 숙련도가 높다면 카운터가 아니더라도 사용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무사시, 상대방 메인 딜러만 잡으면 될 때 사용하면 되고 손상향 키우기 같은 조합 상대로 사용합니다. 아타는 정글이나 탑으로 무난한 탱커로 사용하는데 다른 탱커 영웅보다는 선호되지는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가라, 언제든 후반 캐리의 정석입니다. 하지만 후반만 좋습니다. 이원방, 상체 게임할 때 할 거 없으면 존버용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후에는 대회에선 궁싸게용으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노부자, 이 마스터푸가 왜 원거리 딜러에 있냐면 대교 조합으로 원거리 딜러 포지션이 사용합니다. 혼자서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D등급은 대회 한두 판 정도 나온 캐릭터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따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번 인비테이셔널 시즌2 대회에서 승률이 높은 순서로 5가지 캐릭터는 견이 24판에 75%입니다. 경 10판에 70%, 장비 21판에 66%, 손상향 17판 64%, 마이 15판 60%입니다. 10판 이상 캐릭터로만 집계했습니다. 밴 픽률로는 돌린 100%, 마이 95%, 공솔리 95%, 견이 87%, 헤이노 87%입니다. 7월 8일, 9일에 있을 농심 레드포스가 출전하는 대회에 앞서 대회용 tier list는 이렇습니다. 응원하며 보는데 도움이 되게끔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든 환영입니다.